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우리말씀연구소의 르호브 말씀 묵상에서 본문으로 삼고 있는 독일 경건주의 전통의 로중 말씀을 원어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사일 주일 로중 말씀을 원문으로 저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 성경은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절이고 신약 성경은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이제 함께, 어, 본문을 저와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어, 원문으로 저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디크 아도나이 브콜 드라카브 브하시드 브콜 마사브. 어, 하나하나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사디크, 사디크는 형용사죠. 여러분 세데크라는 명사 또는 스다카라는 명사를 잘 알고 계실 텐데 사디크는 거기에서 나온 형용사로 의, 의로운 이런 뜻이 있겠습니다. 우리말로는 이렇게 의로운, 정의로운 이렇게 번역을 하지만 원어에서 제데크, 츠다카, 사디크 이 낱말의 어원은 합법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도나이, 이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어, 신명사문자죠. 여호와, 여호와를 일컫는 신명사문자로 모음이 없죠. 그리고 브, 전치사 브고요. 콜, 이거는 모든 이라는 뜻이죠. 느라카브는 여러분 아시듯이 네레크의, 데레크의 복수형의 어, 삼 인칭 남성 단수인칭 접미어가 붙은 형제, 형태죠. 데레크는 일차적인 의미가 길입니다. 그죠? 길. 그래서 그의 길들, 그의 모든 길들 가운데는 음, 이 그의는 여호와가 되겠죠. 여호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길들 가운데서 의로우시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뭐 그리고 그리고죠. 이것은 하시드. 하시드는 여러분이 헤세드라는 명사로 잘 알고 있습니다. 헤세드는 뭐 여러 가지로 번역을 할 수 있는데 사실은 한마디로 번역하기는 쉽지 않은 낱말입니다.
헤세드는 관계를 전제하는 낱말이고 어, 관계 안에서 서로 그 관계를 규정짓는 어, 상대편에 대한 도리를 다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헤세드는 뭐 변함없는 사랑 이렇게 번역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헤세드는 음, 변함없으시다, 신실하시다 뭐 이런 뜻으로 어, 새길 수 있겠습니다. 같은 문장 구조죠. בכל מעשה 그러면은 עשה라는 עשה라는 동사에서 온 명사죠. עשה는 무엇을 하다, 행하다니까 מעשה 그러면은 어, 행함, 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מעשיו 그러면 마찬가지로 복수 연결형이죠. 그의 모든 일들 가운데는 그러니까 신실하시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 구절을 우리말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어떻게 번역했는지 한번 보십시다. 여호와께서는 그 행위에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이렇게 번역을 했죠. 사실은 이제 의로우시며 צדיק와 어, חסיד 신실한 뭐 어, 믿음직한 변함없는 뭐 이런 뜻을 은혜로우시다 뭐 이것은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번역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דרך가 아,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를 길이라고 했습니다. 길이라고 했는데 번역에서는 행위로 번역을 했죠. 사실 이것은 평행법이라 מעשה와 דרך가 이렇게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두 낱말이 평행을 이루고 있어서 이 מעשה가 일이기 때문에 דרך를 행위라고 번역한 것 같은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דרך는 길이어서 과연 이런 뜻으로 번역할 수 있느냐 했을 때 어, 사전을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어, דרך의 사전 항목을 여기 찾아왔는데 그 가운데 보면 어, 길이라는 뜻이 일차적인 의미지만 여기 보면 이 볼일, 용건, 사무, 업무 이런 뜻이 있고요. 그리고 행위, 품실, 소행, 뭐 어, 어떤 하는 일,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맞닥뜨리는 일들 이런 것들을 가리킬 때도 쓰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어, 길이라고 번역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음, 그리고 더욱더 흥미롭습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사람들과 관련해서 어떤 일을 하실 때는 길을 걸어가면서 하신다. 이거는 굉장히 동적이고 개념적이지 않고요. 그리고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지면과 그리고 주위의 환경과 맞닿아 있죠. 그래서 관계를 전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 가운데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 이렇게 어, 생각을 해도 좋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거나 구약 성경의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십칠 절은 여러분 보시듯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음, 합법적이고 의로우시고 그리고 믿음직하고 어, 변함없으시고 은혜로우시다. 이런 구절로 어, 새기면 좋겠습니다. 이제 함께 신약 성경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을 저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πεποιηθοὺς αὐτῷ τούτῳ ὅτι ὁ ἐναρξάμενος ἐν ὑμῖν ἔργον ἀγαθὸν ἐπιτελέσει ἄχρι ἡμέρας Χριστοῦ Ἰησοῦ. 여기서 가장 먼저 나오는 동사는 이 πεποιηθός를 들 수 있겠습니다. 이 πεποιηθός는 어, 여기 보시듯이 πείθω에서 온 동사입니다. πείθω는 신뢰하다, 확신하다 이런 뜻인데 사실 πείθω의, 어, πείθω와 πεποιηθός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기는 쉽진 않죠. 그래서 이 동사의 특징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이 동사는 어, 파열음으로 끝나는 verba muta라고 이야기합니다. Verba muta, 파열음 동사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보시듯이 πεποιηθός는 앞에 있는 어근의 피가 한 번 더 중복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완료형일 겁니다. 그래서 어, πείθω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어, 알고 계시면 좋은데 πείθω는 테타가 빠지면서 규칙적인 완료형이 되는 경우가 있고 이처럼 어간이 변화하고 테타가 그대로 있는 πεποιθά 이렇게 변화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보시듯이 ὥς로 끝나는 것은 여러분이 어, 완료 분사가 κός로 끝나는 κος κότος로 끝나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현재 πείθω의 현재 완료 남성 분사 단수 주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믿고 있다, 어, 확신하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있는 사람 있다. 뭐 분사 구문은 뒤에 주 문장의 동사를 봐야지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ἐναρξάμενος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ἐναρχομαι의 어, 분사형이 되겠죠. 그래서 ἐναρχομαι는 시작하다고 ἐναρξάμενος는 어, 단순과거 분사가 되겠죠. 여기 정관사가 붙어 있기 때문에 명사화가 되어 있는 겁니다. 시작한 사람, 시작한 음, 존재, 그런 뜻이 되겠고, 세 번째 동사는 ἐπιτελήσει가 되겠습니다. ἐπιτελήσει는 ἐπιτελέω에서 왔는데 ἐπιτελέω는 끝내다, 마치다 라는 뜻이고요. ἐπιτελήσει는 어, 미래형입니다. 삼 인칭 단수가 되겠죠. 어, 그, 그가 끝낼 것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봅시다. αὐτὸ τοῦτο, 이것은 이제 강조형이죠. 바로 이것. 접속사 ὅτι가 어, 이 αὐτὸ τοῦτο, 바로 이것이 무엇인지 설명해 줍니다. ὁ ἐναρξάμενος, 시작하신 분이 무엇을 시작했냐면 ἐν ὑμῖν, 당신들 가운데서 무엇을, 이게 이제 목적어가 되겠죠. ἔργον ἀγαθόν, 좋은 일을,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어, 끝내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확신한다 라는 뜻이죠. ἄχρι는 전치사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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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까지입니다. ἡμέρας Χριστοῦ Ἰησοῦ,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날들이 이를 때까지, 그때까지 마치 끝마치실 것이다, 완성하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어, 확신한다. 이거 이제 앞에 있는 문장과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게 단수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개역 개정에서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어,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이렇게 번역을 했죠. 요 우리는 이라는 번역은 아마도 번역자의 해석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이 위에 있는 πεποιηθῶς가 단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수 어, 완료 분사형이기 때문에 어, 바울 자신을 뜻한다는 거죠. 그래서 두 구절을 제가 같이 놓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צדיק אדוני בכל דרכיו וחסיד בכל מעשיו. 어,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길에서 어, 정의로우시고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어, 은혜로우시다, 변함없으시다. 한번 읽어보면요. πεποιηθῶς αὐτὸ τοῦτο ὅτι ὁ ἐναρξάμενος ἐν ὑμῖν ἔργον ἀγαθὸν ἐπιτελέσει ἄχρι ἡμέρας Χριστοῦ Ἰησοῦ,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ἔργον ἀγαθόν, 좋은 일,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하신 좋은 일, 이것이 무엇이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어, 행하시는 모든 일들, 어, 정의로우시고 은혜, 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신 그 모든 일들이 무엇이냐? 어, 바울의 말에 따르면 이 문맥에서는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두 구절의 연결점을 놓고 한번 더 묵상해 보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행하시는 모든 일의 의로우심과 은혜로우심, 그리고 그것을 우리 눈에는 지금 잘 보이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서 의롭고 은혜롭게 이루어 주실 그분을 한번 묵상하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